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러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오늘 종려주일이 무엇인지, 무슨 뜻이 있는지, 하나님께서 종려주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고 싶으신지 한번 알아보는 한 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마지막 주일 아침이 바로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주일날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그게 만약에 오늘이라면 이번 주 금요일에 예수님께서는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바로 마지막 주일이에요. 이 마지막 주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예수님께서 나귀, 그것도 그냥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십니다. 입성하실 때 군중들이 막 환호하고 자기 옷을 벗어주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제일 많았던 나무, 종려나무 잎을, 종려나무 잎을 길다가 놓거나 아니면은 예수님을 향해서 흔들거나 이렇게 예수님을 환영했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기원이 돼서 지금은 이 날, 예수님께서 마지막 예루살렘 입성하신 이 날을 종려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이 종려주일은 사복음서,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서에서 다 다루고 있어요. 그 내용이 조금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한번 제가 그 요약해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먼저는 예수님께서 벳바게라는 마을쯤에 도착하셨을 때 예루살렘에서 지도로 봤을 때 2km인데 이제 지형상 이렇게 굴곡이 있어서 아마 가는데 한 5km 정도 지형 따라 가면은 그 정도 되는 거리에 도착하셨을 때 제자들을 보냅니다. 이 맞은편에 있는 동네에 가서 어린 새끼 나귀를 묶어놓은 데가 있을 테니까 이 새끼 나귀 묶어놓은 거를 가지고 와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런데 네가 가지고 오려고 할 때 그 주인이 아니 그 나귀를 왜 가져가십니까? 라고 할 때 우리 주님께서 쓰시겠다라고 말을 하랍니다. 그러면 그 나귀의 주인이 그 나귀를 빌려주겠다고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셨어요. 근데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새끼 나귀를 제자들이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당당하게 들어가십니다. 그때 사람들이 자기가 입던 옷과 그리고 종려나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종려나무를 막 흔들어요. 그게 좀 이때 당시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옷이 참 귀했어요. 참 옷이 어쩌면 평생에 딱 한 벌 입을 옷밖에 없는 그런 시대였던 겁니다. 그리고 소위 말하는 채색 옷, 우리가 말하는 색깔 들어간 옷들은 너무 값비쌌던 시절이에요. 그러니 옷이 정말 소중한데 이 옷을 그 귀한 분 오신다고 길에다가 이렇게 널어놓습니다. 그걸 밟고 가시게, 흙을 밟지 못하고 정말 왕같이 모시게. 얼마나 백성들이, 군중들이 예수님을 환영했는지 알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앞뒤로 따르던 그 무리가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이 말을 계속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게 됩니다. 네, 그게 마지막 입성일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군중들로부터 환영을 받았던 왕으로서의 모습을 가졌던 예수님의 입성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목요일에 잡히시고 금요일에 돌아가시게 됩니다. 자, 이게 종려주일의 전체 배경이네요. 더 자세한 얘기는 뒷부분 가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쨌든 그렇다면 여기서 좀 특이한 부분이 있죠. 왜 예수님께서는 어린 나귀, 아무도 타보지 않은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을까요? 여기는 그냥 나귀라고 되어 있었지만 안장을 올려본 적이 없었던 나귀를 이야기합니다. 그 새끼 나귀를 데려왔을 때 제일 먼저 제자들이 자기의 입은 옷을 안장 대신에 새끼 나귀 위에 덮어주고 예수님께서는 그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어요. 근데 왜 하필 새끼 나귀, 아무도 타보지 않은 새끼 나귀였을까요? 이때 당시에 뭐 낙타도 있었을 것이고 흔치 않아도 귀한 말도 있었을 것이고 뭐 탈 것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새끼 나귀보다 큰 것들이 있었을 텐데 <laughs> 왜 새끼 나귀를 탔을까요? 예수님께서는 구약에서 말씀하신 메시아의 조건을 이룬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하셨습니다. 스가랴서 9장 9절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네, 스가랴서 9장 9절에서 벌써 이미 예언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예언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아무도 탄 적이 없는 말 그대로 새끼 나귀를 타고 들어옵니다. 그런데 좀 왕으로서의 위엄은 없어 보이죠. 새끼 나귀의 크기가 얼마나 했을까요? 아마 그렇게 크지 않았을 겁니다. 만약에 새끼 나귀를 탔을 때 그림에 보시는 것까지 그렇게 크지 않았기 때문에 성인 남자라면은 두 다리를 땅에 뻗었을 때 아마 발끝이 닿을 만큼 높이가 낮았을 겁니다. 억지로 발을 굽히고 탔어야 아마 발이 끌리지 않고 나귀를 타지 않았을까. 그만큼 작은 나귀입니다. 좀 왕으로서 초라해 보이지 않나요? 네. <laughs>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학자들의 한 파트는 예수님의 겸손함을 볼 수 있는 파트다. 그렇게 말하는 부분도 있고, 어떤 부분은 아니다. 이것은 겸손함을 나타내는 것이라기보다는 다른 부분이 있을 것이다. 예수님께 이때 당시에는 오히려 탈 것이 별로 많지 않기 때문에 나귀를 타고 가는 것 자체가 권위와 위엄을 상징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 이집트, 이 전 시대 이집트 시대 때는 왕들이 나귀를 타고 다니는 것이 권위의 모습이었기 때문이에요. 자, 어쨌든 예수님께서는 겸손하신 모습, 스가랴서에 나오는 그 겸손하신 모습에 대한 해석에 대해서는 뭐 불분하겠지만 어쨌든 예수님께서는 왕으로서 구약을 성취하셨고 입성하셨다는 겁니다. 근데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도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는데 <laughs> 예수님을 모신 나귀의 입장은 어떨까요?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저도 들은 기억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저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네요. 예, 나귀가 만약에 예수님을 모시고 가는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때리지 않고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옷을 깔아주면서 박수를 쳐주고 환영했을 때 이 나귀가 만약에 뭐 말은 안 되지만 사람이었다면 어떤 감정을 가졌을까요? 왜 나한테 박수를 치지? 내가 그렇게 훌륭한가? 라는 생각을 가졌을까요? 아니면 내 등에 탄 분이 정말 높으신 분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제 예전 대학 후배 여자아이가 해준 이야기가 갑자기 기억이 났어요. 이 부분 준비하면서 그 친구가 학원을 다닐 때 이야기랍니다. 새로운 학원이 이제 열어서 그 학원에 이제 등록을 했답니다. 근데 아이들이 많아서 남자 반, 여자 반을 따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자기는 이제 여자였으니까 여자 반에 이렇게 이제 있었습니다. 그런데 쉬는 시간만 되면 처음엔 안 그러더니 점점 쉬는 시간만 되면 이제 날이 갈수록 한 달, 두 달 가면서 남자아이들이 복도에서 자꾸 창문으로 이렇게 자기를 쳐다보더랍니다. 그 눈이 정말 사랑스러운 눈빛이고, 아, 정말, 정말 내가 그렇게 예쁜가 착각을 할 만큼 <laughs> 자꾸 남자애들 자기를 자꾸 쳐다보더랍니다. 그래서 자아도취에 빠졌죠. 아, 이게 나는 공주구나. 내가 역시 좀 예쁘니까 이 학원에서 아마 내가 제일 예쁜가 보다. 남자들이 저렇게 주르륵 떠서 나를 쳐다보러 오네. 그런데 이 환상이 깨진 거는 그리 멀지 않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어느 날인가 자기 짝이 안 오는 날이 있었는데 그날은 남자들이 한 명도 안 오더랍니다. 그러고 보니 자기 짝했던 여자애가 정말 요정처럼 예뻤더랍니다. 착각했죠. 이 여자애는 자기가 제일 세상에서 제일 예쁜 줄 알고 그래 남자들은 다 날 보러 올 거야 라는 착각 속에 빠졌다는 거예요. 나귀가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나귀가 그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박수를 받습니다. 내가 좀 훌륭한 나귀인가? 내가 좀 거룩한 나귀인가? 내가 왕으로서 대접받을 만한 나귀인가? 라는 착각에 빠질 수 있었을까요? 네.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모습을 그 안에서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많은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다. 아, 내가 하는 것마다 이상하게 다 성공을 하네. 우리 애들이 하는 것마다 다 잘 되네. 라는 착각에 빠지셨다면 여러분 등에 안고 계시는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물론 이렇게 좋은 일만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뭐 이럴 수도 있겠죠. 이때 당시 예수님께서 나귀의 등을 타고 가셨을 때 과연 바리새인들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예수들이 호산나 왕께서 다녀가십니다. 호산나 왕께서 나가십니다. 라고 막 소리지르고 찬양했을 때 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한테 한 소리 바로 했어요. 그 당신 제자들 입조심 좀 하게 좀 하쇼. 아주 지금 제가 의역해서 했는데 그런 식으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한테 좀 항의를 했습니다. 왜 하나님, 그러면 그때 당시에 그럼 그 비아냥을 들은 나귀가 왜 저 바리새인 나한테 비아냥되지? 정말 세상 살기 힘들어 라고 생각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이 얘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여러분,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있는 줄 압니다. 네, 어려운 일이 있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 받을 일이 있을 줄 압니다. 그 여러분의 고난은 어쩌면 여러분의 고난이 아니고 내 등에 계신 예수님의 고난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고난을 막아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고난을 해결해 주실 겁니다. 그러니 기쁠 때는 내 자신의 자만으로 가져오지 마시고 슬플 때는 굳이 내 일로 갖고 오지 마시고 풀어주실 내 등에 계신 더 큰 분 예수님이 풀어주실 거란 확신 속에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나귀 한 마리도 이렇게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네요. 네, 또 궁금한 것이 생겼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많은 군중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참 많은 군중이었습니다. 이 똑같은 내용이 사복음서에 나와 있다고 했는데 이 군중 많았던 것에 대해서 마태복음에 대해서 마태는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마태복음 21장 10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예루살렘에 들어갔을 때 온 성이 시끄러웠답니다. 온 성이, 뭐 그 성이 얼마나 큰지 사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한 도시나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냥 성이겠죠. 성 사이즈. 근데 그 성이 다 소란했다고 말합니다. 아마도 한두 명이 소리치는 것이 아니고 입구부터 들어오면서 계속 그런 소리를 했기 때문에 더 크게 들렸을 수도 있어요. 그럼 왜 이렇게 예수님 들어오셨을 때 이렇게 온 군중이 소리 질렀을까요? 자, 이 배경을 알기 위해서는 조금 먼 이야기부터 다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성경에 마리아와 마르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와 마리아를 너무 사랑하셨어요. 두 자매를 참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마리아 집에 방문하셨을 때 일이에요. 마르다는 예수님께 조금 더 맛있는 것, 좋은 것을 주기 위해서 요리하기에 분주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릎 앞에 딱 붙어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여기에 뾰록지가 난 마르다가 소리를 지릅니다. 예수님, 그 마리아한테 좀 잔소리 좀 하세요. 와서 저를 좀 도와주고 음식 준비 좀 하게 좀 해주세요. 자, 그러자 예수님의 반응은 오히려 반대였습니다. 마리아가 하고 있는 것이 잘했다고 한 거야. 칭찬을 하셨지요. 이런 사건이 한번 있었어요. 그렇죠? 기억나실 겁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와 마르다에게는 남동생이 있었습니다. 나사로라는 남동생이 있었어요. 이 이야기는 오늘 읽은 성경 본문 12장이 아니고 요한복음 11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 죽은 나사로가 이미 죽었어요. 그래서 슬퍼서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예수님이 오셨어요. 사랑하는 두 자매의 남동생이라 그런지 직접 오셨어요. 하지만 너무 때가 늦었습니다. 이미 장사를 다 치르고 몸은 좀 썩어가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영화에서 보던 그 칭칭 두른 그 천으로 몸을 이미 다 감싸서 무덤에 넣는 상태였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바로 살리셨어요. 그게 바로 바로 요한복음 11장, 바로 오늘의 이야기 바로 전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바로 또 바로 연이어서 이어집니다. 이 마리아가, 그 예수님한테 사랑받던 마리아가 예수님께서 수많은 무리를 데리고 집에 오셨을 때 300데나리온 되는 아주 귀한 기름을 예수님의 발에다 뿌리고 머리카락으로 그 기름을 닦아냈습니다. 이 모습을 본 가룟 유다는 그때 당시 예수님 제자 중에서 회계를 맡고 있었어요. 돈 계산하는 회계를 맡고 있었어요. 바로 소리를 지릅니다. 그 300데나리온이면은 지금 몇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줄 알아? 그리고 오히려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아니다. 마리아는 나의 장례식을 미리 준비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때 바로 옆에 죽었다 살아난 나사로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살아난 나사로를 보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마리아와 마르다 집 앞에 모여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실 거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온 동네, 온 마을, 그 예루살렘 근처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과 죽은 나사로를 보기 위해서 바로 예루살렘 성읍까지 모여 있었던 겁니다. 어쩌다 보니까 또 유월절까지 겹쳐서 사람이 정말 많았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린 것을 경험한 모든 사람들이 그 많은 사람들한테 그걸 다 증언을 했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게 바로 오늘의 그 요한복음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12장 17절에서 18절입니다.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나사로가 죽고 살아난 것을 바로 증언했지요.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라. 무슨 이야기냐면 모든 사람이 증거를 대는데, 그래서 예수님과 나사로를 보기 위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부분은 요한복음에만 나와 있어요. 요한의 성격은 아마 성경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울 만큼 다혈질이고 직선적인 사람입니다. 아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laughs> 요한복음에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길게 이야기한 것은 무엇이냐면 어쨌든 생각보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기도 하셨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모든 기적을 보여주셨고 모든 증언을 했고, 어쨌든 사람들이 정말 많이 모일 수밖에 없는 조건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경험이 다 통틀어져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지요. 그런데 이 모인 사람들이 5일 뒤에 예수를 죽이라고 소리를 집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어떻게 된 걸까요? 호산나 다윗의 왕이여 찬송하리로다 하던 그 사람들이 예수를 죽이라, 예수를 죽이라로 5일 뒤에 완전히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물론 배신 안 한 사람도 있겠죠. 하지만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배신하고 소리를 지르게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laughs> 사실은 예수님을 인간의 시각으로 봤을 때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이유 중에 하나도 그 이야기가 포함이 됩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민족을 살리실 분으로 확실히 믿고 있었어요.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로마 황제를 몰아내고 우리를 독립시킬 수 있는 왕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갈수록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싸울 생각은 안 하고 서로 사랑해라, 서로 뭐 이해해라 이런 이야기만 하니까 가룟 유다한테는 오히려 배신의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팔게 되었습니다. 바로 오늘의 예수님 군중들과 똑같은 마음입니다. 여러분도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예수님을 파실 겁니까? 여러분도 마음 안 바뀔 준비 자신이 있으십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가룟 유다는 조금 잘못된 성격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냐면 아까 잠시도 말씀드렸지만 가룟 유다는 회계를 맡고 있었어요. 예수님의 회계. 그런데 사실은 요한은 알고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가 회계를 하면서 예수님의 돈을 훔쳐다가 자기 몰래 사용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요한복음에 바로 나옵니다. 이런 사람이 배신을 합니다. 뭔가 나쁜 짓을 했던 사람이 배신을 합니다. 예전에 한국교회 다닐 때 참 불명불평 많았던 집사님 한 분이 생각납니다. 그분은 주일날 오는 차비까지 계산을 하십니다. 마음으로 내가 얼마를 들여서 교회를 왔고 얼마를 들여서 무엇을 했고 얼마의 헌금을 했고 얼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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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을 계산적으로 말씀하신 그 집사님이셨어요. 저는 이 집사님이 예수님을 배신할 수 있다는 데 확신이 들더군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을 갖고 여러분의 주인이 되신 예수님, 여러분의 생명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을 배신 안 할 자신 있으십니까? 아니면 정말 먹고 살기 위해서 예수님을 배신하고 이제는 내 맘에 들지 않니 예수를 죽이라, 예수를 죽이라 이렇게 소리치실 겁니까? 오늘의 이야기, 예수님의 입성은 예수님이 인간적으로, 인간의 시각으로 봤을 때 가장 높은 위치에 계셨을 때입니다. 종려주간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왕, 이 호산나, 다윗의 왕, 이렇게까지 소리 질렀던 가장 인간으로서 가장 높은 위치까지 갔은 바로 그 사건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예수님께서 인기가 점점 떨어지시네요. 인간의 생각을 하신 게 아니고 죽음을 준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가장 약한 모습을 또한 보시게 되었네요. 종려주일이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입성에 박수를 치는 사람인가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이젠 별 볼 일 없으니 죽이라 라고 소리를 치는 사람인가요? 예수님은 이런 배신자들을 위해서도 그리고 배신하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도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입으로 환영도 하고 우리의 입으로 배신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때문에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